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 우물을 팔 때도 말이죠. 어, 흙을 파게 되면 뭐 한 일, 이 미터 이렇게 파가지고는 물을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어, 뭐 아프리카 같은데 물이 귀한 데는 우물을 파는데 그게 뭐 수백 미터를 파 들어가야 된대요. 뭐 한 백 미터 들어가도 물이 나오긴 한데 그 물은 그렇게 깨끗한 물이 될 수 없대요. 근데 한 이백 미터 이렇게 파고 들어가면 그 백 미터에서 나오는 물하고 이백 미터에서 나오는 물하고 천지 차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한 삼백 미터 더 깊이 파고 들어가면 정말 그 속에 아주, 아주 그야말로 그냥 청청한 생수가 나온다 하는 그런 말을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아, 우물 파십시오. 그래서 교회에서 후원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우물이 가격이 그렇게 결정된대요. 백 미터 파는 우물 파는 데는 뭐 한 삼천 불이면 되고, 이백 미터 파는 우물을 하려면 뭐 한 만 불을 대야 되고, 그 다음에 한 삼백 미터 정말로 파놓으면 뭐 사시사철 끊임없이 그 아주 생명수가 나오는 그런 우물은 몇만 불을 줘야 우물을 팔 수 있다 그럽니다. 그 우물의 퀄리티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우리가 말씀을 공부하고 말씀을 읽는다 그러지만은 아마 거의 대부분일 것입니다. 사실 우리들은 평생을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이 주셔서 우리가 하는데 늘 그냥 우리가 파는 것은 글쎄요, 한 몇 미터 팔까요? 한 일 미터 정도 파고, 아, 내가 다 팠어. 아, 그러면서 이걸 파면 물이 나온대. 아, 그런데 무슨 뭐 물이 그, 아, 나오긴 나오나? 그러면서 그냥 말씀 몇 번 듣고 말씀 몇 번 읽고 뭐 끌적끌적 말씀 공부한다고 이러다가 우리는 그냥 또 지나가요. 그게 어떤 경우이겠습니까? 정작 사실은 우리가 물을 먹어야 되는데, 그리고 물을 먹기 위해서 우물을 파는데 물은커녕 한 일, 이 미터, 기껏해야 한 십 미터 이렇게 파다가 그냥 아, 내가 다 팠어. 그러고는 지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저 자신을 생각해 봐도 아마도 우리 대부분의 믿는 성도들은 평생을 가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의 생수를 마셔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을 것이란 말이에요. 이 얼마나 하나님이 보실 때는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그죠? 우리가 이 주님이 주시는 생수를 먹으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좀 더 깊이 처음에는 묵상을 하고, 아, 이 말씀이 무슨 뜻인가? 아, 왜 여기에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아, 왜 이 라멕이 왜 여기 나오고, 라멕이 왜 아내들에게 뭔 이런 말을 하고, 이게 도대체 왜 이런 것일까? 우리가 이렇게 궁금증을 가질 수 있잖아요. 그 궁금증을 가지면 거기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하다 보면, 아, 이 라멕이라는 사람이 이런 사람인데 지금 이래서 이런 얘기를 하는구나 하는 것을 또 알게 된단 말이죠. 그럼 그 말씀을 통해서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주시고자 하시는 그 메시지는 뭘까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 말씀을 파내려가다 보면 그 안에, 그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어, 생수가 한 방울씩 한 방울씩 흘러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조금 어찌 보면 아이고, 이 말씀 한번 들으면 됐지 하고 이렇게 넘어갈 수 있겠지만, 여러분께서 좀 더 말씀 속에 이렇게 아침에 한번 우리가 같이 이 말씀을 생각해 보시고, 또 이따가 이 부 예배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또 하나님이 제게 주시는 또 그 감동이 있잖아요. 그것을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때, 아, 사관님은 아, 저렇게 또 생각을 하셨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고 난 다음에 여러분이 또 식사를 하시고 목장에서 이제 같이 또 같이 모이실 때는, 아, 성경 공부를 한다 하는 그런 생각보다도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그 생수, 그 마음의 감동, 하나님이 뭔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캐낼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뭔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비춰주시는 하나님의 감동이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 내 혼자 다 팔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에게 주시는 각 사람마다의 감동과 생각이 다 다르거든요. 여러분이 같이 마음을 나누다 보면, 아, 아 그런 뜻이겠어? 아, 그런 감동이 생겨? 그런 마음이 생겨? 다른 사람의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서로 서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 더 깊이 우리가 말씀 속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목장에서 같이 나누는 말씀이 너무 소중해요. 그것이 보면 오늘 주시는 말씀의 열매가 될 수 있거든요. 말씀을 들었는데 내 마음속에 감동이 전혀 없어. 그러면 사실은 그 말씀은 마귀가 와서 물어간 것입니다. 새가 와서 길가에 뿌려진 그 씨앗을 물고 가버렸다. 그게 우리의 경우가 되는 것입니다. 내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눈다는 것, 그것이 소중합니다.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오늘도 한번 다시 한번 아, 한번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오늘 라멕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여러분이 라멕이 누구죠? 누구의 자손인 것 같으십니까? 큰 소리로 말씀하세요. 가인. 어, 그래요. 라멕은 가인의 자손입니다. 뭐 저도 헤아려 보진 않아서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가인의 아들, 그 아들, 그 아들 아마 한 몇 대로 내려가서 이제 점점 점점 번성하는 가운데 아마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한 사람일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라멕이 이 가인의 자손 중에서 대표적인 한 사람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라멕에게 아내가 몇 명이 있었다 그래요? 두 명이 있었답니다. 그 이름이 아다요 또 실라라 그렇게 말했죠. 이 라멕이 자기 아내에게 아주 그냥 큰 소리로 내가 어떤 사람이냐 하는 것을, 우리가 왜 자기 아내들에게 큰 소리 치잖아요. 남편이 이제 그 하는 말입니다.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하면서 하는 얘기가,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뭘 죽여요? 사람을 죽였다 그래요. 그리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누구를 죽여요? 소년을 죽였다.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게 무슨 말이지요? 이게 무슨 말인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혹시 여러분 마음에 뭐 떠오르는 생각이 없는가요? 사람이 살다 보면 상처를 받게 되지요. 누구나 다. 여러분도 상처 많이 받으셨죠? 뭐 상처를 받기도 하고 내 마음이 속이 상해서 그냥 내 마음이 그냥 무너지는 경우도 살다 보면 많이 있습니다. 그죠? 뭐 우리 같은 사람들이야 뭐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그렇게 살지요. 그래서 화병이 생기고, 그래가 암이 걸리고 돌아가시기도 하고, 그래가 또 자살하기도 하고 온갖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그래도 이 난 사람이라고 하는 이 라멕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자기가 상처를 받으면 자기에게 상처 주는 사람을 그 자리에서 어떻게 합니까? 죽여버립니다. 내 마음이 상했어요. 나를 기분 나쁘게 했어요. 그럼 어떡합니까? 그 사람을 죽여버립니다. 그런 인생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 인생의 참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좋을 때는 좋을지 몰라도 내가 손해를 본다, 내가 상처를 받는다, 나에게 위협을 준다, 내 마음을 상하게 한다. 그러면 결국에는 죽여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모든 인류의 역사가 피의 역사, 미움의 역사, 살인의 역사, 결국에는 전쟁의 역사가 되는 것이죠. 사실 우리 모든 삶이 다 그렇잖아요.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교회 안에도 얼마나 상처받고 마음이 상하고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는 경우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면 그것도 우리가 다 품고 가야 되는데, 아유, 그치? 그럴 수 있습니까? 인간인지라 어쩔 수 없이 우리도 죽여버립니다. 아니, 나는 그런 거 없는데요. 예수님이 그랬습니다. 내 마음속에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뭐 하는 것과 같다? 살인하는 것과 같다. 그렇죠? 이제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십사 절을 보십시오. 가인을 위하여는, 이 가인은 라멕에게 비하면 자기의 아주 높은 조상입니다. 그렇죠? 최고 조상이에요. 아이고, 이 싸가지 없이 감히 할아버지 이름을 어? 할아버지 가인이라고도 하지 않고 가인을 위해서는 벌이 칠 배라. 아이, 가인이 하나님 앞에 벌을 받잖아요. 네가 어찌 감히 네 아우를 죽일 수 있느냐 이래가지고 하나님이 벌을 내렸습니다. 그랬더니 이 가인이, 아이고 하나님, 나 못 살아요, 못 살아요. 이제부터는 사람이 날 보면 다 죽일라 그럴 거예요. 그러면서 아유 제발 어떡해요, 나 두려워요, 내 벌이 너무 무거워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 가인에게 걱정하지 말아라. 네 죄는, 죄는 밉지만 그래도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다. 그래서 만약에 가인에게 손대는 자는 일곱 배의 벌을 내가 주리라. 그래서 가인이 다른 사람에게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표를 주셨다. 그렇게 창세기 그 사 장 십오 절 말씀인 것 같아요. 그렇게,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이 라멕이 그럽니다. 가인을 위해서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벌이 몇 배라고요? 칠십칠 배랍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가인을 죽이면 그 죽인 사람이 칠 배 벌을 받는데, 나를 상하게 해, 나를 도전해, 나를 대항하려고 하면 몇 배로 갚아준다고요? 칠십칠 배. 나 건드리기만 해. 그러면 그냥 완전히 막 <laughs> 칠십칠 배로 갚아준다니까 다 죽여버린다는 것입니다. 인생 이 땅에 살아남는 길은 그거밖에 없잖아요, 사실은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이 전쟁이 가득 찬 세상이 되는 것이죠. 자, 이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여기에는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심판만이 있을 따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의 가정에 다시 새롭게 아, 새 아들을 주시죠. 그게 이십오 절 말씀이죠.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누구예요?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이 셋이라고 하는 이 이름의 의미가 억울하게 죽은 내 아들, 둘째 아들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하는 것이 셋이라고 하는 이름의 의미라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여러분 이해되시죠? 그래서 셋도 아들을 또 낳습니다. 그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하나님께서 이 가인의 계보를 하나님께서 거두시고 이제는 아담에게 새 아들을 주시면서 그 아담을 통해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는데, 바로 이 셋의 계보를 통해서 누가 나오게 되죠? 이 세상에 누가 나오게 됩니까? 셋의 계보를 통해서 이 세상에 예수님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 그걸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이 셋이라고 하는 아들을 주셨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예수님을 보낼 것이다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거기에 있었다는 거죠. 어찌 보면 하나님의 마음은 이 아담에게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아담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세상에 아들 둘이 있는데, 아, 이놈들이 그냥 큰 아들이 작은 아들을 죽인 살인사건이 됐으니까, 아니 걔들도 뭐 말할 수 없겠지만 그 애비 된 아담의 심정이 어떻게 느냐 말이죠. 정말로 죽기보다 힘든 거죠. 큰 삶을 살다가 하나님께서 이 셋이라고 하는 새 아들을 주면서 하나님이 아담을 위로하시면서 아담을 새롭게 회복해 가시는 그런 모습을 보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면서 예수님의 다른 이름이 뭔가요? 예수님의 별명. 예수님을 뭐라고 말해요? 사도 바울이 얘기해 주었는데, 아담을 우리가 첫째 아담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 아담이 누굴까요? 그렇습니다. 두 번째 아담 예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담의 그 가정을 이렇게 다시 회복하시면서 구원의 역사를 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말씀이 우리가 금세 읽고 깨닫기는 참 좀 어려운 그런 내용이어서 제가 말씀을 먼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립니다. 자, 우리 그저 간단하게 이 문제를 한번 생각하시고, 음, 어, 여러분이 나중에 목장에서 할 때는 성경 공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드린 뭐 답을 가지고 이 답은 뭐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아니고, 그 목장에서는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제 새로운 생각, 그 감동, 여러분 마음속에 이 주제를 두고 여러분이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어떤 감동을 서로 나누는 시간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누가 한번 읽어 주십시오. 우리 서부교님 한번 읽어 주시겠습니다.
우리가 원하지 않지만 이 세상은 온통 전쟁이 끊어질 날이 없습니다. 이 전쟁의 씨앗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우리 부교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쟁의 씨앗, 미움, 시기, 질투, 욕심에서.
그렇겠죠. 그렇겠죠. 결국 우리의 마음속에 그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어떻게 시작이 된 거죠? 결국에는. 결국에 우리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고 난 이후부터 선과 악을 내가 그저 우리 생각대로 내가 선과 악을 내가 결정하고 내가 깨닫고 하다 보면 서로 미워할 수밖에 없어. 시기할 수밖에 없어. 질투할 수밖에 없어. 그렇죠? 그래서 아, 세상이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씨앗이 거기에서부터 시작됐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번 문제입니다. 또 누가 한번 읽어주십시오. 이 번 문제.
본문에 나타나는 가인의 자손의 라멕의 말을 통해 당신이 느끼게 된 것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네, 라멕이 아까 얘기했죠. 나를 건드리면 칠십칠 배로 갚아주겠다. 우리 정교님은 그 얘기를 들을 때에 어떤 생각이 나십니까?
라멕이
나를 죽이면 내가 일흔일곱 배로 갚아주겠다. 저는 그 말 들으니까 참 못됐다 그 생각이 납니다. 참 못돼도 참 어지간히 못됐다. 그래서 이런 겁니다, 여러분. 뭐 다른 거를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에게 느낌 그냥. 우리 자네 부견님 어떤 생각이 드세요?
수밖에 없는 욕심쟁이.
음, 그렇죠. 안 그러면 자기가 살아남을 수 없으니까 다 죽여버리는 겁니다. 그래야 내 혼자 살 수 있잖아요. 그런 겁니다. 이러면서 이런 목장에서도 이런 어떤 생각이 드시느냐 이렇게 서로 같이 나누면서 이게 바로 인생의 모습이다라는 거. 뭐 라멕만 그렇겠습니까? 사실 뭐 따지고 보면 우리 모두가 다 그렇습니다. 그죠? 우리가 높아지고 내가 살아남고 다른 사람들은 다 죽기를 원하는 게 사실은 우리 인생의 본성이라 하는 거죠. 자, 삼 번 문제입니다. 또 누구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잃어버린 아들 아벨을 대신, 대신하여 새로운 아들 셋을 허락하십니다. 이것을 통해 읽으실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이겠습니까?
네, 네, 네. 우리 권사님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다는 계획.
네, 네. 그렇겠죠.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셔서 이 모든 죄악 가운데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다시 구원하고자 하는. 그게 사실은 이 모든 세상이 다 아담의 가족 아닙니까? 그렇죠? 아담의 자녀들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은 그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 정말 고통 고통 말하지만은 그 아담처럼 고통을 겪었던 사람이 누가 있을까? 그렇죠? 상처받은 아버지, 아내를 위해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담은 사실 아무 죄도 없었어요. 아담은 선악과를 먹고 싶은 마음 아마 호리만큼도 없었을 것입니다. 왜 아담이 그걸 먹었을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자기 아내를 사랑하니까. 아내가 지금 불 속에 들어갔습니다. 아내가 지금 덫에 빠져서 죽을 길에 갔습니다. 저 같은 남편 같으면 잘 가, 음, 잘 가. 나는 살아야지. 음, 그리고 아마 내가 갈 길 찾아갈 길 몰라요. 그런데 이 아담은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거든. 정말 가서는 안 되는 그 길을 갔고 죽음의 길을 갔고, 내가 만약에 저 아내가 간 길을 나도 가면 나도 죽는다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이 하와가 여보 나 어떡해? 아니 그걸 왜 먹었어? 그러고 나니까 하와가 정신 번쩍 들었잖아요. 내가 잘못했구나 하는 거. 나 어떡해? 그랬더니 아담이 세상에 그걸 가지고 자기가 먹어버린 거예요. 무슨 말이겠어요? 하와의 죄를 내가 다 덮어쓰겠다는 것입니다. 내 사랑하는 아내가 죽음의 길로 가면 나도 같이 가겠다는 거지. 내가 벌을 받아도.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런 말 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버림을 받고 내가 지옥에 갈지언정 내 형제들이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그게 바로 주님 마음. 그게 바로 아담의 마음이에요. 사실은 아내를 위해서 그 죄를 자기도 같이 말할 수 없는 그 마음, 그게 있습니다. 참 이게 에덴 동산의 아픔입니다. 그렇지만 아담이 자기의 목숨도 아끼지 않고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아담의 마음. 이게 누구의 마음이죠? 이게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죠. 우리는 죄악 가운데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우리를 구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이 죄악된 세상에 오셨다고 하는 것은 아담이 마치 그 하와가 먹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그 열매를 같이 먹는 것과 같은, 그와 같은 사건이라는 거죠. 아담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자기의 생명을 주심으로 우리를 건져내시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온 세상에 영원한 소망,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 모든 빅픽처, 그 모든 하나님의 계획이 지금 이 말씀 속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말씀 가운데 더 깊이 묵상하면서, 아, 그 예수님이 지금은 나의 신부이구나, 나의 신랑이구나. 그분이 여러분 우리의 신랑입니다. 여러분도 꼭 그 예수님을 여러분의 신랑 삼으시고 그 주님과 함께 살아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 우리를 어찌하든지 살리시고 우리를 회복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건져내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이 이 가운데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금보다 귀한 진리, 금보다 귀한 믿음, 정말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 소중한 주님의 깊고 깊은 사랑, 당신의 생명도 아낌없이 나같이 못난 죄인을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버려버리고 우리가 함께 죄인이 되신 우리 주님, 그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고 정말로 이제는 우리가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마음 다해 사랑하면서 그 예수님의 뜻을 따라 우리도 그렇게 사랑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같은 은혜를 받고 같은 마음을 갖고 우리가 주의 뜻을 이루고 주님이 우리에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시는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